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님제발 프로게이머 TV의 님제발입니다.
아, 네, 돌검 두 개 만들었어.
Hi?
Hi!
야, 나 돌검 두 개 만들어.
오, 니가 날 때렸어.
야, 때리지 말아봐.
어디서 감히 철검한테 덤벼.
아, 나 아니야!
아, 미안, 아, 살려줘.
아니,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야, 너도 돌검 써라.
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나 돌검 써라.
님 제발입니다. 이번에는 또 럭키와 레코니와 함께.
아, 잠시만, 잠시만. PVP는 원래 이런, 아니, PVP는 그렇게 때리는 게 아니야.
야, 제발.
아, 조용히 좀 해.
이렇게 여기에서 딱 써서.
기다려봐, 기다려봐.
2편 찍을 겁니다.
예,
아, 조용히. 너 왜 때려, 씨.
기다려봐.
<laughs> 야, 아까 돌검 뭐야? 여러분들 아까 보셨죠?
야, 나 돌검.
럭키가 죽었는데 럭키가 돌검 들고 죽어. 아, 진짜 나 스폰 당소!
하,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내가 아까 전에 그만 죽이라 했잖아.
진짜. 돌검 크로스 하자, 돌검 크로스.
기다려봐. <laughs> 하, 이거 뭐야.
돌검 크로스 되나?
야, 내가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봐. 돌검 크로스.
기다려봐. 하지 말아봐.
야, 돌검 크로스 하고 있어 봐.
점프.
는 철검. 는 철검.
아니!
아, 까비!
야, 내가 네 스폰 해주려고 했는데 너가
다시,
아, 죄송합니다.
죽였다. 나 안 해준다.
아, 네.
돌검 크로스.
<laughs> 기다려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야생 2편이고요.
아, 왜 안 되지?
1분 동안 지금
어, 뭐야, 아까 도깨비였어. 아, 다시, 다시. 아, 진짜 아까 도깨비였어.
도깨비라는 개소리야.
아까 그리고 검 요거 있었다니까.
님들, 이번엔 제가 아까 전에 엔더맨을 잡았어요.
나
아, 이거 녹화가 끝난 건 아닌데 엔더맨이 저한테 덤벼서 제가 철검으로
돌검 크로스.
찡찡찡찡찡찡찡찡.
뚝배기를 깼습니다. 네, 님 좀 조용히 좀 하라고.
뜸뜸찌 뜸찌 뜸뜸찌.
야, 둠치, 치, 둠치, 치.
왜 죽여?
야, 여기서 씨앗 구해올 사람.
Blessing for your boss today, blessing for your
아, 노래 그만 불러.
야, 님들 여기 주민집 있다니까?
enemy.
아니야, 근데 주민등록
님들 여기 주민집 있다고.
그만해.
내가 왜 주민집이 있다고 했는지 아냐?
이게 무슨 소리야?
좀 있어서.
어?
주민등록 있어서.
주민 좀비 있어서.
너 주민집이 벌써 두 마리나 발견함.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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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아니, 돌검 크로스라며 왜 죽여
타이야. 타이라고,
야, 근데
자꾸.
타이.
내가 주민집 너희보다 더 빨리 찾으면 나 오늘 진짜 운 대박이 났는데, 그치? 그것도 대장까지 있으면, 그치? 여러분, 이게 우리가 그냥 레코니가 그냥 재미로 만든 맵이기 때문에,
아,
야생인데, 여기?
네, 그냥 야생 맵이기 때문에.
아니, 그만해. 아, 그냥 나갈래.
아, 왜 나가냐고!
아이.
아까 지금
너 때문에, 야, 씨, 야, 짜, 꼬마, 아, 아기 좀비.
집에 나가서 집에.
아기 좀비.
아, 알겠어.
야, 내가
이제 안 죽일게, 안 죽일게.
아기 좀비. 아, 진짜 아기 좀비다. 개깡이야?
가출이다.
안 죽일게, 이제.
여러분들!
어?
야, 엔더맨이 또 한 마리가 왜 더 있냐? 아, 미치겠네, 미치겠네, 미치겠네.
야, 같이 죽이자. 나 철검.
살았다, 살았다. 야, 엔더맨 너 또.
아이, 뭐야.
내 니 엔더맨이랑 덤비다가 니 무조건 죽는다.
빨로.
이게 왜 나만 보냐? 넌 나만 보는 남자. <laughs> 쟤는 거미한테 맞았다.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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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어? 니 죽였냐?
야, 일로 와. 엥? 죽였다.
나왔어?
와, 엔더 진주!
나왔어?
어.
네?
나 방금 엔더맨 또 봤는데.
나한테.
아, 시끄러.
엔더맨 소리가.
어?
어? 뭐야?
아니, 나 지금.
너에겐 이제 네 손에 흑염룡이 묻어있을 거다. 대해, 대해.
어, 뭐야, 이거?
이라는 뜻.
야, 씨. 좀비가 왜 이렇게 많죠? 핫?
좀비를 놀거울을 죽여야 해.
훗! 야, 나
야,
같이 죽이자, 같이 죽이자.
때리지?
어, 좀비 hi.
거미야, 나랑 뜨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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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진짜 뭐하냐고, 럭키. 아, 여기 밑에 함정 있잖아. 모르냐? 물 있는 거?
뭔 함정이야.
아이, 아, 진짜 이 나쁜 녀석.
리스폰 안 해.
오케이! creeper 물에 떨어지겠지?
에이매너 가면 니 오늘 나랑 너랑
이거? 이거?
리스폰 했어?
식초?
아니?
때리죠?
해!
리스폰 안 해. <laughs> 왜 자꾸 그렇게 때리냐?
해! 해! 아, 니가 내가 멈추.
야, 너 집에 보내. 어! 어! 야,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리스폰하지 말아봐. 이거 캡처해야 돼.
<laughs> 그냥 거미 있습니다, 여러분들. 럭키가 죽었는데 돌거미 그냥 또, 아까도 그랬어.
야. 어, 캡처 됐다. 캡처. 오케이.
아까도 그랬어.
얘 때리지 말아봐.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여기 거미가 왜 이렇게 많냐?
넌 줄 알았네.
아이씨, 깜짝이야.
못 걸린다.
이것이 바로 검의 힘이.
야, 조용히 좀 하세요, 님들. 야, 님들, 야, 한 사람만 소리 키고 한 사람은 소리 꺼.
나 소리 킬게.
아, 내가 소리 킬게.
나 소리 킬래.
아, 여러분들이 내 영상을 보고 있잖아. 그럼 내가 소리 켜야지.
야, 나도 켰다고, 멍청아.
영상을? 영상을? 네, 안녕하세요, 님제발입니다.
어.
이야.
야하!
그렇구만. 나 이거 엔더진.
아이고, 우리 쌍돌님 사칭들.
아, 뭔 소리야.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 뭐, 익명을 말할 필요가 없네, 저거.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무슨 죄가 있다고 왜 나한테 그러지?
야, 님들 치킨 조키 본 적 있음?
치킨?
치킨 조키 뭔지 알음?
핫 리스폰해 그냥.
야, 여기 나이스.
나 여기 있어.
나 그냥 나 죽고 그냥 캡처 상대로 할까?
아니, 하지 말라고. 영상을 찍는데 영상에 조금. 저 지금 동굴 발견했거든요. 동굴 꽤 큰 걸로 봐서 살짝 협곡 느낌 나는데.
잠시만. 좀비 주민, 주민 좀비 또 있다.
좀비 주민? 근데 너한테 TP 딸게.
응. 야, 그리고 지금 해 뜨고 있거든?
응, 됐잖아, 그러면. 그럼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응.
아, 근데 여기, 아, 나 지금 너 배고픔 몇 칸 달았어. 배고픔, 다른 사람은 배고픔 몇 칸 달했는지 말해봐.
안 달았어.
하!
레콘 클래스! <laughs>
늑뽕! 야, 잠깐만, 잠깐만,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아, 나 스켈레톤이 나 저격해서 나 피가 있는 거구나.
좀비 주민 죽이기 전에 빨리 오라고, 연.
아니, 하지마.
모르겠다. 나 그냥 말씀을 할래.
야, 스켈레톤 씨 깜짝이야. 아, 나 죽었어. 오, 뭐야.
우와, 렉 걸려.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나 스폰이 왜 내 여기서 되냐?
어, 뭐야?
아, 내가 집에 있어야지 내가 저기서 스폰된 거잖아, 바보야.
레콘 클래스.
야.
나 집에서 스폰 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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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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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어딨어?
하나요? 안 돼요.
아, 내가 너한테 TP 딸게, 럭키야.
여기.
이번에는 그냥 이제, 저도
여기 있는데?
너 때리자, 형을.
아, 형 아니잖아.
아, 하자고! 뭐야?
왜?
전화 맞았네?
싫어.
야, 우리 빨리 주민집이나 찾자.
주민집 let's go.
아, 대장간, 뭐야. 야, 비 오는데 비 꺼. 너 꺼나.
뭔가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아, 하지 마. 야, 럭키, 넌 나.
나도 할래. 명령어 이제. 나도 한번 명령어 해볼래.
야, 너 이거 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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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요?
어.
어떻게요?
면역으로 하는 거야, 이 친구들.
아?
나도 알려주면 돼. 뭐라고 쓰게?
나중에 이게. 레콘 천재.
아이, 그럼 나도 쓰는 간다.
응?
나
한국말로 쳐서 이 바로
야, 내가 너희한테 철 줄까 말까? 나 이 착해서.
아, 저, 쳐봐.
여러분들, 저 지금 주민집 찾고 있거든요. 너무 에바요. 저 못 찾으면 님들한테 TP 따도 되지. 근데 여기 님들, 여기 눈지대임. 야씨, 엔더맨 또 있어. 엔더맨 있다는 거 주민집 가까이 있다는 거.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야, 님들 여기 눈지대라니까? 님들 여기 눈지대인데 어떻게 함? 저? 야, 엔더맨이 왜 내 옆으로 온 거지?
나 영상 찍잖아.
야, 엔더맨이 니 나 때려도 되지. 아, 엔더진주 있거든. 내가 니가 쓰는 것도 있거든. 바보 엔더맨. 깜짝이야, 씨. 내가 블럭 설치했는데 엔더맨이 설치한 줄? 아, 뭐야, 뭐야. 야, 그냥 올라가자. 야, 님들 나 주민 마을 찾고 있는데
근데 그 너무 길면 안 돼.
찾으면 너희한테 얘기할까? 찾으면 너희한테 알려줄까 말까? 주민 마을. 알려줄 필요가 없겠다. 저렇게 의리 없는 애들.
띄어쓰기 안 해도 돼, 너무 많아서.
아, 뭐야 이거. 아, 나 이거 오늘 브릿지 한번 해봐야지. 닌자 브릿지라고.
못해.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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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가
아니야. 했어, 사판은. 핸드폰으로.
그 닌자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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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엄청 빨롬.
브릿지 아니야.
어?
닌자 브릿지 아니야.
아, 나도 아는데 그것처럼 빨리 했다고.
제발아, 구독한 사람 몇 명이니?
어, 나?
이거 네가 해달랬잖아.
<laughs> 궁금해졌어.
나 알아.
아, 뭐야?
제발이다.
나 알아.
크리퍼다. 일로와 이 녀석.
나 보인다고?
딩가딩가 뭐냐 저거 너 채팅.
딩가 딩가 딩.
안녕. 어, 뭐야, 너 왜 여기 있었냐? <laughs>
니코니코니의 그거 반대말.
레콜레콜이?
딩가 딩가 딩.
안녕, SOS.
여기서 나.
소스. <laughs>
마을 찾을 거냐?
야, 내가 네 죽일까, 내가?
아, 난 렉 걸린다.
SOS는 소스 아니야? SOS 소스.
소스. 난 렉 걸린다, 지금.
그래서 으쯔라고. 아이고.
아, 나 lag 걸린다, lag 걸린다, lag 걸린다.
전.
어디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
I can live, I can fly. 너 이제 나 못 찾아.
I can believe I can fly.
I can live, I can fly.
I can feel, I can feel.
나 피두칼이야! 하얀색이야, 하얀색이야.
양이 있다.
내가 죽인다, 이.
짜증나게.
왜 동굴로 떨어지니, 친구야? Nice.
그를 죽이면.
제발이 블록색 올라왔는데. 네가 때렸잖아.
아.
Hi.
왜? 왜? 아무것도 안 했어.
맞짱 떠, 맞짱 떠, 맞짱 떠.
아, 뿡이야, 뿡이야, 뿡이야. 야, 럭키야.
어.
나랑. 아, 진짜! 아, 뭐하냐고!
<laughs>
야, 니도 죽였잖아, 방금.
맞아.
아, 그게 아니고! 아, 진짜 너한테 다이아 주려 했는데 레콘이 죽이라고, 씨.
아, 진짜?
이씨.
어, 레콘이 죽이고?
니가 다이아, 씨, 안 봤다니.
레콘이 죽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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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야, 야, 너, 야, 야,
레콘이 죽이고.
왜?
야, 레콘이 거기 명령어 킬 곱하기 100 하는 거 아님?
너 뒤졌다. 킬 공간이 못해.
하지 마라.
이씨.
나이스.
킬은 안 할게.
그냥 나 뚝배기 깰 거임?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어디야?
미파, 미파,
이거 어디냐고?
나?
너 말고 레콘.
내가 너 떨어뜨린 거기 뭐야?
레콘 이름표 보인다. 너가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내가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소스다.
일부러?
SOS.
소스.
<laughs>
맛있는 소스. 근데 야!
케찹 소스.
명령어 하지 마라, 명령어.
7.
그런 거 하지 마.
SOS.
이따가 할게.
어?
나 지금 뭐 작업하고 있어.
뭐? 어떻게 하려고? 무슨 작업?
기다려봐.
안녕?
깜짝이야.
소스? 왜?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놀랬다고 너 죽여?
야, 야, PVP에.
너를 죽여하게?
덤벼.
야, 나 구경할래요.
싫어.
덤벼.
지금 나가신대.
야, 너 안 할 거냐? 너 안 할 거냐고.
어.
할 거냐고. 안 한다고? 너 이제 죽어.
좀비 어딨어?
야, 안 할 수도 있지.
맞아.
야, 뭐, 여기, 야, 나 이상한 동굴에 떨어졌는데? 동굴이 아니구나.
잠시만, 여기 스폰 좀비다.
야, 럭키야.
야?
니 있잖아. 니 나한테 죽고 싶은 마음 있어?
아니, 없어.
그러면 내가 너 죽이면 어떻게 할 거야?
죽이면? 죽이면 죽이는 거지. <laughs>
그럼 내가 너랑 싸우고 싶은데 왜 싸우면 안 돼? 그러니까, 어.
왜냐하면은, 너는 님제발이기 때문이다.
야, 내가 철 곡괭이로 싸운다. 아, 덤비자고! 야, 싸우자고!
도망치는 것도 하나의 비법이다. 그래? 근데 배고프다. <laughs>
오, 나이스. 나 엄청 큰 동굴 발견했어.
어, 치킨이다. 아싸?
치킨 조키.
야!
아, 진짜, 씨.
아무것도 안 했어.
아, 진짜 너 때문에 오늘 나 영상 안 올려, 진짜.
맨날 징징대잖아.
아, 진짜 빨리 내가 이대로 내려놔라.
아, 그래, 그럼 이거 풀어줄게. 야, 그러면 너가 사과랑, 뭐야, 얘 주고.
진짜, 씨. 야, 동굴 찾았는데.
야, 동굴 주변에 널리 있어.
아, 100회, 100.
야, 너는 맨날 애들한테 그러고, 너는 맨날 애들한테 그러고, 니만 맨날 징징대면 그럼 어떻게 하냐?
야, 내가 오늘 럭키 뚝배기 깬다.
아, 치킨! 아, 치킨, 치킨, 치킨! 아, 이거 내 치킨이야!
내가 오늘 럭키 뚝배기 깬다, 씨. 아, 나 안 한다고. 야, 치킨 내가 치킨, 야.
예!
아! 니 가져갔어?
응.
내가 오늘 레콘이 뚝배기 깹니다, 이러는데.
이거 왜 만들었냐?
아, 치킨 많이.
뭐야? 뭐야, 왜 부셨어?
야, 일단 야, 뭐야? 야, 뭐야?
누가 부셨냐? 누가 부셨냐?
야, 누가 투명화 먹었냐?
야, 아니, 누가 부셨냐고. 나 안 부셨어.
아니, 나는 진짜 안 부쉈어. 나도 안 부쉈어.
어?
야, 레콘 니가 잘못 건드린 거 아니냐?
아, 건우야, 너 혼자 다이아검 만들었냐?
아니야, 나 안 건드렸어.
어.
야, 일단 혼자 안.
내가 너를 먼저 뚝배기 깬다. 니가 가. 이거 뭐, 설마 이거?
뭘 봐?
리스폰 해라. 해라.
사과를 10번 하시오.
어, 뭐야?
진짜! 어? 야, 투명한 누구야?
레콘이.
나.
뭐 하세요? 재밌네. 아씨!
<laughs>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야, 이게 야생이 아닌데?
야, 2탄은 PVP야.
야생 VIP.
야, 이번에 내가 운이 좋았어. 어딘?
때리지 마, 이 새끼.
<laughs> 2탄에 철검이 4대질이야, 이거?
날아라, 거미요.
야, 이거 왜 이렇게 못하냐, PVP.
하늘을 나는 검.
그거잖아. 아, 진짜 그거만.
깜짝이야, 씨.
아, 이번엔 내가 안 했어. 이번에 내가 안 했다고 영어가 리스폰 눌러가지고 그랬다고.
이번에 나 철검. 아, 그래? 레콘이가 있어? 아, 내가 레콘이랑 싸우고 싶다. 야, 진짜 나랑 PVP 하자.
나랑 싸우고 싶어?
어, 싸워보자.
그래?
왠지 다이아검이랑 다이아갑바랑 그거 모든 힘이랑 조합이
알겠어, 잠깐만.
그거 하지마, 그거
다 할 것 같아.
아니야, 나 철검 말할 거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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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어, 철검 하지마.
야, 근데 나 지금 렉 걸리는데 좀만 가져라.
쟤는 다이아검이던데.
뭐?
나 렉 걸린다, 지금.
쟤는 다이아검이던데.
아, 맞다. 야, 나, 야, 나 우유 꺼내야 돼.
어, 치킨이다.
우유는 왜 끄냐?
우유 마셔야지. 나 지금 투명하잖아.
치킨이다 뚜루뚜루 치킨이다 뚜루뚜루 치킨이다 뚜루뚜루 치킨이다.
맛있는 치킨이 아상 맞아. 여러분들, PVP는 단편에.